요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고요. 이 게임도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바로바로 쿠키워즈. 이게 마음 같아서는 지금 쿠키를 막 와작와작와작와작 막 씹으면서 오프닝을 하고 싶은데 이 키드가 다이어트 중이라 그래요. 오늘까지 총 11kg의 감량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 몇 킬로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편집으로 먹자고요. 야미. 자, 쿠키워즈 돌아왔으니까 친구들과 함께 다시 시작을 해야겠죠. 이게 계정이 초기화 됐었는데요. 28렙까지 친구들 몰래 키드가 키워놨습니다. 잘했죠? 그래서 오늘은 돌아오자마자 어떤 컨텐츠를 할 것이냐. 친구들 가장 고민이 뭡니까? 그렇죠. 쿠키워즈를 시작했으면 센 쿠키를 뽑아야겠죠. 그 쿠키 뽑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오늘 키드는 말 그대로 S급의 좋은 쿠키들을 모아서 S 플러스 레전드까지 만들 여분을 만들 겁니다. 어떻게 해요? 따라오시죠. Come come. 일단 먼저 재료가 될 만한 쿠키들을 모아야 돼요. 어떤 쿠키든 상관이 없으니까 무료 뽑기는 무조건 하시고요. 눈 앞에 보이는 14,000개의 다이아를 모두 사용할 겁니다. 우와! 빠밤! 아, 치료의 바람. 이런 건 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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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입니다. 펫 같은 경우는 오늘 안 할 거지만 쿠키 뽑는 방식이랑 동일하니까 참고하세요. 재료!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재료도 모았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뽑기를 해야 되겠죠. 뽑습니다. 펫 뽑기, 펫을 뽑아. 찬란한 뿔피리로 더 좋은 쿠키가 나오길 바라면서 뽑아봅시다. 14,800개는, 아, 잠깐! 아직 현질은 아니야. 친구들 아직 현질 아니야. 이건 내가 열심히 모은 거야. 아직 지갑전사가 나오긴 일렀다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건너뛰어서 한 번에 볼게요. 와, 잠깐만, 처음부터 에픽? 수딩이 넘어가죠. 수딩, 비스킷, 젤리, 빠밤, 피겨, 시나몬, 빠빠빠빠, 다 재료! 한 번 더 건너뜁시다. 빰! 아, 커피네요. 다음으로는 빠빠빠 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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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팬케이크 맛 나쁘지 않아요, 친구들. S급으로 만들 이유가 충분합니다. 체리 띠딘! 아, 체리 나왔다. 체리는 내가 굉장히 찾고 있던 쿠키인데 나와줬군요. 빠밤. 다음 한 번 더 한번 해봅시다. 아, 젤리코뿔벌 재료.
쭉쭉쭉 쭉쭉. 너는 과연 재료. <laughs> 쭉쭉쭉. 에픽 왜 이렇게 잘 나와? 방송 타네. 여왕 쿠키, 용사 딸기, 젤리 꿀벌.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한 번 나오면 이제 영상 레전드 딱 찍을 텐데 그게 안 되네. 요정, 용사, 뚠, 팬케이크, 용사, 다음은요 복숭아, 롤케이크, 다음은 재료, 치료 재료. 에픽 진짜 잘 나와. 해적! 박수 주세요. 해적, 해적 좋죠. S 플러스로 만들 이유가 충분해졌습니다. S 플러스가 해적이 있었나? 자, 4300개가 남았는데 요거는 제가 오늘 펫 뽑기를 좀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펫을 너무 안 뽑아갖고 <laughs> 쿠키가 좋아도 펫을 좋은 거를 좀 껴줘야 되니까. 따둔둔둔 모든 게 재료. <gasps> 헤헤. 와! <laughs> 여왕 진주 S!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직. 어쨌든 S. 이렇게 한 번에 나와준다고? 한 번 더. 아, 기분 좋아서 한 번 더. 하트베리, 산풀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아, 주황배. 빠밤 빠밤 빠밤. 모두 재료 보라수정. 괜찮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몽당 몽당 나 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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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닝 재료네요. 끝! <laughs> 끝! 더 이상 아끼겠어. 자, 친구들, 이렇게 모은 재료는 30레벨을 찍어줄 텐데요. 왜 굳이 30레벨이에요 키드형 이라고 말을 하면 친구들한테 말해줄 수 있죠. 바로 이걸 노렸습니다. 바로 유닛 합성 시스템인데요. 유닛 합성 시스템에서는 C등급을 30레벨 찍은 C등급을 합성을 하면은 다음 B등급을 얻을 수 있고요. B등급을 합성을 하면 A등급을 얻을 수 있고요. A등급 합성을 하면 S등급, S등급 30짜리를 합성하면 그 이상의 등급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걸 통해서 오늘 S급의 유닛을 조금 모아볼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다음 영상에서는 S급 합성하면 과연 어떤 영웅들이 나올지 영상으로 찾아뵐 텐데요. 오늘 과연 A등급까지 S등급 과연 어떤 것들이 나올지 궁금하죠? 그러려면 키드형 레벨업을 시켜야 되잖아요 라고 말을 하면은 그렇습니다. 바로 이 레벨업이 문제인데요. 친구들 이 하트를 많이 많이 갖고 있잖아요. 이 하트를 이용해서 레벨업 노가다를 하게 될 거예요. 키드 같은 경우는 달빛 술사, 그 다음에 해적, 그리고 악마맛 쿠키, 체리맛 쿠키 조합을 선택을 했는데요. 이 쿠키 조합 같은 경우는 유튜버 범석TV님께서 추천해주신 덱이에요. 범석TV님 영상에서 꿀팁을 좀 많이 얻어와서 오늘 키드는 <laughs> 유닛 합성으로 어떤 영웅들이 나오는지 보여드릴 거고요. 더 자세한 꿀팁은 범석TV님 영상으로 한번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레벨 30을 찍을 영웅들을 왼쪽 4명을 선택을 해두고요. 6-10 스테이지를 노가다 노가다 노가다를 돌아서 키드는 현재 30레벨을 모두 만들어준 상태입니다. 이미 방송 전에 제가 준비를 다 해뒀어요. 모자른 영웅 같은 경우는 이 키드가 기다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물약을 써서라도 30레벨 찍을 겁니다. <laughs> 자, 그럼 악마의 게임 유닛 합성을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출발! 자, 그럼 악마의 쿠키 뽑기 유닛 합성 노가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시작! 일단 C등급부터 할게요. B 마시멜로 간식타. 여긴 중요하지 않아. B는 또 어차피 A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주세요. 가볍게. 그렇지. B등급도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좋은 A등급 나오길 바랍니다 하고 짤 섞어주면, 아, 근육맛, 아, 근육맛, 아, 하나가 모자르네. B 넘어가죠. 왜냐면 우리에겐 A가 더 중요하니까. 지금 A를 몇 번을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도넛 그냥 둘까? 일단 도넛은 좀 그냥 둬야겠다. 아, 아니다. 아, 도넛. 예이! 도넛 갈자! 몰라. 저질러 버렸다. 과연 어떤 S급이, 오, 요정맛 S가 나왔고요. 갈자. 아, 둘까? 눈꽃 둘까? 두자. <laughs> 갑시다. 과연 빰! 락스타. 다음 버블껌. 버블껌도 좋긴 한데, 아, 얘도 좀 둬야겠다. 일단 그냥 두고. <laughs> 자, 과연 아빠 커피 나왔고요. 자, 이제 일반 유닛이에요. 노멀 유닛들 A급 갈아서 S가 아따! 비스킷 토끼 무리. 아, 이게 S가 있었어? 물량덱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죠. 자, 다음 아빠! 와, 나이스! 만화잼통? 이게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마나잼통이 나왔어요? 오, 아니 이거를 쓰나? 이거를 덱에서 활용하나 모르겠네? 뭐 일단은 다음 빠밤 큰 수정불 <laughs> 푸딩이 또 쭉 갈아서, 아, 해적도 써야 되는데 모르겠다. 탱커 하나 갈자. 자, 과연 마지막 S는 무엇이 나올지. 뚜둔. 아, 블랙베리 맛 쿠키가 나왔습니다. S 한번 5마리 모으면은 하나 갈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된 거 하나 해볼까? 안 쓰는 S를 레벨업을 빠르게 시켜서, 부족하다. 마나약이 부족합니다. 이런 실수가, 나의 이런 mistake가. 자, 이런 식으로 친구들 어쨌거나 오늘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런 방식으로 더 높은 레벨의 등급의 쿠키를 얻을 수 있다는 거 아셨죠? 지금 C가 너무 많아요. 저 C등급 키드님 너무 많아요. B등급 진짜 많아요 하는 친구들은 얼른 레벨업 시켜서 A 만들고요. A 얼른 레벨업 시켜서 S 만들어서 원하는 유닛들, 원하는 쿠키들을 찾기를 바라겠습니다. 키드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쿠키워즈 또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보고 싶은 쿠키워즈 컨텐츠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환영합니다. 애매한 키드의 쿠키워즈 영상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현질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 모두 good luck, 안녕.